오늘은 카페인을 강하게 느끼기 싫어가지고 <laughs> 디카페인으로 일단 오늘은 시작합니다. 뿅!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카페인 수혈을 하고, 하, 빈속에 커피 마시는 거를 안 해야 되는데 사실 이게 너무 습관이 돼서 저도 따뜻한 거 먹을 때도 있고 차가운 거 먹을 때도 있고 그래요. 오늘은 아이스로 당첨. 저희 매일 아침에 이렇게 포스팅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여덟 시 반 기준으로 최대한 그 전에 포스팅을 하기 위해서 이제 포스팅 준비를 합니다. 아, 피드를 올릴 때는 일단 저희가 세 개씩 딱 올리는데 이게 세 개가 딱 한 줄에 뜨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그 분위기를 맞춰서 올리려고 하죠. 근데 워낙 저희가 이게 제가 찍는 사진뿐만 아니라 저희 뭐 코트장님들이 찍어주는 사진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좀 다른 어플이나 <laughs> 이런 걸 쓴다거나 이럴 때만 조금 사진이 좀 다르게 보일 거예요. 그거 말고는 거의 다 이제 제가 찍는 거기 때문에 비슷한 분위기로 연출해가지고 올리려고 합니다. 대신 좀 이제 저는 보정을 따로 막 하지는 않아서 날 것 그대로의 이미지를 쓰긴 한데 보정은 마음껏 하시라고 이제 원본을 제가 드리는 것도 있거든요. 자기 스타일대로. 저는 그냥 이렇게 그냥 생사진이 좋더라고요. 뭐 보여줬을 때 꾸밈 없는 생사진. 저는 뭐 밝기나 대비 정도만 조절을 하고 저희 회원님들 뭐 표정 같은 거는 일그러지지 않은 걸로 대신 쓰고, 여성분들 이제 얼굴이나 뭐 이런 게 막 원래는 아닌데 막 후덕하게 나올 때도 있잖아요. 막 찍다 보면은. 남성분들은 크게 <laughs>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엄청 신경 쓸 게 많이 없어요. 그냥 있는 옷이라든지 막 이렇게 크게 예민하게 신경 쓸 게 없어가지고 남성분들 사진은 거의 찍히면 그대로 쓰는 편인 것 같습니다. 지난주 사진들이 굉장히 즐거워 보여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회원님들이 활짝 웃, 웃, 웃으면서 찍힌 사진들을 좋아해요. 웃으면서 막 이렇게 활짝 웃는 거 이런 걸 하다 보니까 또 진짜 자연스러운 게 되게 예쁘고 제일 막 저희는 막 엄청 예쁘게 나오고 막 어플로 막 어? <laughs> 물론 그렇게 하는 것도 예쁘긴 한데 진짜 이렇게 자연스럽게 웃고 운동하고 막 이런 모습들이 뭔가 진짜 절대적인 미의 기준을 벗어나서 그냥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되게 사람들이 행복해 보이고 막 이런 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관계 같은 거에서 보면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라.
나 자신을 인정해라 뭐 이런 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봐요. 확실히 자연스러운 게 예뻐요. 월화수목금 매일 하나씩 블로그를 쓰는데요. 조금 바쁘면 못 쓸 때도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되도록이면 쓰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 오늘 쓰는 주제는 저희가 휘게에서 선스틱이랑 선크림을 저희가 협찬을 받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쓸 예정입니다. 아직 업로드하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하, 오래 걸립니다. 올렸다가 내렸다가. 저는 이 화에서 소개드릴 모든 예정이에요. 네. 마지막 인사가 너무 길다. 아무튼 뭐 하고 싶은 말 다 했고요. 자, 순식간에 다 넣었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마무리로. 누가 봐도 테니스파크. 저희가 이거를 뭐 패키지 같은 거를 미리 참 만들어 놓으면 좋은데, 그것도 이제 약간 매번 저희가 뭐 스폰서십 받는 게 조금씩 조금씩 물건이 바뀌기도 하고, 또 이게 포장이 또 이런 특히 비닐 포장은 이런 포장들은 해두면 또 오래 해놓은 티가 나, 티가 나. 새 것처럼 이런 게 느껴지려면 사실 당일이나 전날 하는 게 제일 좀 깔끔하다 해야 되나? 나름의 또 그런 작은 정말 어쩌면 쓸데없는 그런 생각들도 합니다. 자, 오늘 참가하시는 분이 여덟 분이라서 여덟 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저녁에 활동 다 하고 나면 드릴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dampener를 지금 한번 끼워봐요.
아, 벌써 팔월입니다. 어, 화요일인데 브이로그 찍으려다가 지금 아침부터 카메라 켜는 걸 깜빡하고, 아무튼 오늘 요일은 화요일. 저희가 화요일에는 테니스파크에서 찍었던 활동 사진들 공유하는 날이거든요. 오늘 아침에 계속 그거 공유하고 지금 유튜브 이 화 편집 마지막 작업 중이고, 아,
아, 저는 이렇게 토요일, 토요일 브이로그, 브이로그 갑시다.
오늘은 토요일.
Go go go.
어머,
<laughs>
새 옷 입고 신났네.
예.
오늘은 계란까지.
오늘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너무 많이 왔어요.
어, 저는 W, 아니, 저는 사이드 메뉴입니다.
사이드 메뉴입니다. 진보소
매일 주말 아침 이렇게 갑니다.
합니다. <laughs>
오늘 새 옷 입고 갑니다.
저도요.
예, 윤텐츠가 사준 클로브 입고 갑니다.
일곱 시 오십구 분 출발.
와, 뒤에 짐 이만큼 싣고 출발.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오늘 완전 더울 듯, 더울 듯. 더워서 얼음 사고,
이제 세팅하려고.
신발도 갈아 신고, 모자, 뭐 목 가리는 거, 그다음에 팔토시. 다 안 하면 안 돼요. 오늘은 씨케이 티셔츠에 바지 입었습니다. 쇼츠, 테리 쇼츠. 새 옷 입고 왔어요. 새 옷. 아, 매미 소리 장렬. 화이팅! 열일하는 사이드 메뉴. 오늘 사이드 메뉴를 먹기 위해서 열일 중.
<laughs> 뽀송뽀송할 때 찍어야 됩니다.
맞아, 맞아.
<laughs>
태영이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는 거예요?
아?
네.
어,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아, 이제 나 지금 참고 있어.
캔은
국회가 일, 패, 패. 와, 나이스.
열. 킹코트에 선물 드리러 갈 거예요.
<laughs>
계란이거든요.
어.
고생했으니까 갈비찜 먹고,
<laughs> 아, 회냉면도 먹고.
음, 물냉면도 먹고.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아, 우리 회원들의 사진이 여기서 나오는군요. 우리 윤텐츠. 아, 한번 찍어봐요, 저. 응? 아, 그녀의 시선에서는 과연 누굴 담고 있을까요? 오늘도 좋아요 삼백 개 이상 목표로.
그만.
컷! 카메라.
음.
카메라 보여드릴까요?
네, 카메라 뭐예요?
소니요.
아, 또 카메라 소니인가요? 아, 카메라 좋아 보이는데요? 상당히.
오늘 중고예요.
어, 새 상품을 저기 뭐야 중 저기 뭐야 중고로 사면 그것이 과연 중고인가?
중고지.
저는 새 상품인데요? 상품 자체가 언박싱 돼 있으면
상품은 새 상품이나 산 사람의 입장에서는 중고, 중고 제품이죠.
아니 상품이 새 상품은 새 상품이죠.
아니죠. 중고예요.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
아, 저는 이거는 다시 이거는 유튜버로 다시 <laughs> 놓은 이거는 나는 뭘 해야 되나?
다시 사는
자기가 윤텐츠지.
어.
그러면 나는 좀 약간 보통 뭐 그 자기 그 보는 그 분 남편들은 어,
어떤 사람은 남편을 말할 때, 지칭할 때 그 자막으로 니은 피읍을 써.
어,
<laughs> 아까 전에 그 언니는 그 남편 이름 따가지고 디제이라고 해.
분이잖아. 어,
그 이니셜 따서 디제이.
어, 어. 아, S, 나도 에스더블유 하면 되겠다, 그러면.
자기도 근데 에스더블유 너무 길잖아.
아,
응. 왜 이렇게 길어 자기 이름은? <laughs>
그 W 아까 W?
더블유?
어, 어, W.
어, 그럴래?
나 W 할래.
여기 더블유?
어, W. 괜찮다.
어, 그래 더블유.
오케이. 끊어.